안녕하세요. 수성구힐앤토입니다. 오늘은 을밀대 대적한다는 또 다른 평냉집 을지면옥을 가봤는데요. 어떤 분은 최애 평냉집이 을밀대에서 을지면옥으로 바뀌었다 할 만큼 엄청난 평냉 맛집이라고 하길래 저는 부푼 기대감을 가지고 을지면옥에 방문을 했습니다. 을밀대와 을지면옥을 서로 비교해가면서 빠르게 평가해 보겠습니다. 을지면옥은 을지로 삼가역 오 번 출구에서 나오면 바로 보이고요. 이 집도 오래된 집이라 허름해 보이는데 이런 집일수록 원래 찐 맛집의 향기가 나죠. 근데 을지면옥은 요 세운상가 근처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세운상가 일대 재개발 소식이 들리기 시작하니까 아마 을지면옥도 곧 위치를 옮기지 않을까 싶네요. 먼저 면수입니다. 을밀대 승. 육수와 면수를 섞은 을밀대와는 달리 을지면옥은 그냥 면수만 넣어서 그냥 평범한 밍밍한 그런 맛입니다. 그리고 냉면이 나와서 바로 흡입을 했는데요. 냉면의 국물 맛 을밀대 승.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파향이 너무 강하고 국물이 너무 달고 들깨 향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냥 잔치국수 먹는 느낌이었어요. 평양냉면? 아리송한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면의 그립감, 을지면옥은 요게 승입니다. 예. 그 을밀대랑 비교해서 을밀대는 그 메밀면이 묵직하게 들리면서 살짝 좀 버거운 느낌이 있었는데 요 을지면옥의 면 그립감은 가벼운 듯 적당했습니다. 그리고 면에 올라간 사태 퀄리티는 을지면옥이 좋더라고요. 을밀대 강남점에 비해서 사태 고기질이 아주 좋았는데 을밀대 일산점에 비하면 그냥 서로 비슷비슷한 사태 고기 퀄리티였습니다. 그리고 총평을 해보자면 을밀대가 승리를 했네요. 근데 제 기준에서 을지면옥은 그냥 평양냉면이 아니에요. 그냥 잔치국수예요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완냉을 하지 않았습니다. 면도 메밀면이 아니고 그냥 소면인 것 같고 무엇보다 국물에서 평양냉면이 그런 감칠맛이 없어요. 이 친구가 먹어보고 맛있긴 하다, 근데 이런 맛은 동네 시장에서도 사천 원 주고 먹을 수 있는 그냥 그런 잔치국수의 맛이다 라고 하더라고요. 딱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맛이 없진 않으나 이런 평양냉면이면 기대조차 하지 않았다가 맞겠더라고요. 누구는 을지면옥이 오리지널 이북식 평양냉면에 가까운 맛이고 을밀대 우래옥 이런 곳은 한국식으로 맞춰진 평양냉면집이다 라고 얘기들을 하더라고요. 전 그냥 한국식 할랍니다. 을지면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북식 많이 하세요. 이상입니다.